세상은 참 묘하다. 윤짱과 조국의 정변에 윤짱이 승리해서 대통이 됐다. 조국은 교수로서 청와대 민정수석으로서 검찰개혁을 주창했으니 검찰의 일사부 원리에 따라 총장인 윤짱이 불을 켜코 조직적으로 조국을 조졌다. 부인과 가족은 건드리지 않는다는 졸어가 된 가운데 그 본으로 조국 가족은 파탄이 났다. 당시 만연했던 대학 입시를 지금의 잣대로 조지니 걸리지 않을 수 없다. 장담하건대 조민을 기준으로 표본 조사를 10% 정도로 대대적으로 해보면 당당한 사람은 별로 없을 게다. 특히 검사, 판사, 변호사, 병원장들을 뒤지면 입시 전문가들은 다 아는 사실일 뿐이다. 뭐 그렇다고 조민을 두둔할 생각은 조금도 없다. 그냥 가진 자들의 이익 증대와 자식 사랑의 한방편이라 생각한다. 이때만 해도 윤짱은 상식과 법치의 모범으로 치부됐다. 근데 그건 숨겨진 조작임이 서서히 밝혀져 가고 있는 와중 조국은 38일 만에 국회의원이 됐다. 종전에 검찰의 몰매를 맞는 상황에서 맞받아 칠 수 있는 항변권을 부여받았다. 결국 윤짱이 얻은 과거의 업보를 받아야 할 차례이니 세상이 묘하단 거다. 윤짱이 얻은 사적 교훈이 그대로 조국에게 답습된 것도 그렇다. 가장 불행한 대통이 됐으니 이 또한 그렇지 않냐 말이다. 그건 그렇고 이젠 조국 가족처럼 상식과 공정, 법치를 주창한 윤짱과 이유재와 훈이가 그대로 받아야 할 차례다. 조국이 당한 고통과 수치와 검찰의 압색을 감내해야 한다. 이젠 조국이 힘을 얻어 검찰 쿠데타를 척결하고 검찰청장이나 기소청장으로 본래의 기소권에 집중하고 전관예우를 폐지해 근원적인 악의 뿌리를 잘라야 한다. 그간 정치적 선동 혹은 쥐꼬리만한 이익을 탐하여 국익을 해치고 국론을 분열시킨 폐역을 버리고 나와 국가적 발전 공공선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카페 앞에 언제부턴가 박스나 쓰레기가 놓이니 점점 쓰레기가 쌓여간다. 이젠 지나가다가도 쓰레기를 버리니 바람이 불면 쓰레기가 날린다. 그래 골목 청소하니 범죄가 줄었단 말도 있다. 이게 쓰레기만 그런 게 아니다. 인간도 사회도 국가도 세계도 그렇다. 종교적 숭고함이란 영적인 면에서도 예외가 아니다. 나쁜 게 보이면 나쁜 게 쌓이고 선이 보이면 선이 쌓인다. 당연하다고 여기는 그 습관의 일상성이 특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요즘 의사들의 반란 그렇다. 3억 5억의 연봉이 작다고 의사가 없는 병원이 수두룩한 그 익숙함, 그 특권 말이다. 끼니를 걱정하며 월세에 근심하는 청년들의 고뇌가 한심하고 무능해 보이겠지만 말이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